지금부터 재고 할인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긴장하시고요. 전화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영상 보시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썸타 진 대표입니다. 자주 나오는 차량 여러분들 좀 어, 왜 이렇게 또 안 나왔어 이렇게 예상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오늘 준비한 또 차량만큼은요, 일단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어요. 그러니까 어디서 나올 수가 없는 이제 금액대거든요. 그러니까 사백만 원대 이렇게 준신형 알티마로 준비를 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쌀까? 근데 지금 구형 버전, 요 전 버전도 거의 한 삼사백만 원대 나오거든요. 근데 사백만 원대라고 하면 한 단계 모델을 거쳐서 가져, 가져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뒤쪽에 이렇게 판금이 좀 들어가면서 싸졌거든요. 여러분들 사백만 원대 알티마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어, 수입 차량입니다. 뭐 닛산의 알티마 자주 선보여서 뭐 보시는 분들이라고 하시면은 어, 또 나왔네 이렇게 예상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준대형급 세단에 저는 이 친구가 어떻게 보면 사실 끝판왕이라고 좀 설명을 드리고 싶은 게, 가격적인 부분도 끝판왕이지만 무엇보다도 동급 대비 차량, 뭐 어코드, 캠리 이런 차량들보다도 훨씬 더 차량은 더 좋은 것 같은데 가격이 더 싸요. 그러니까 그 이유가 왜냐면 뭐 닛산이 이제 한국 철수를 하게 되면서 사실 중고차 가격도 다 반영이 된, 됐단 말이죠. 그래서 그에 반해 차는 너무 좋은데 오늘은 금액이 사백만 원대 어, 거의 처음 나왔습니다. 구형이 아닌데 신형 모델입니다. 자, 프로필 보여드릴게요. 최초 등록 이천십삼 년 유월 달에 등록을 했고요. 주행거리 현재 십칠만 사천 킬로미터입니다. 자, 사고 이력에는요, 뒤쪽에 이렇게 교환 두고 판금 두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사고 이력 확인해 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닛산의 알티마 이 점 오 모델입니다. 금액이 여러분들 좀 우스워 보이실 겁니다. 사백이십만 원. 사백이십만 원인데요. 뭐 뒤쪽 사고 감안해서 이렇게 저렴하게 준비했는데 그것보다도 더 저렴하게 준비했기 때문에 여러분 참고해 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내구성 끝장난 알티마 지금부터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요, 여러분들 이제 준대형급 세단, 뭐 우리나라 뭐 에이치지 혹은 어 뭐 이렇게 케이 세븐들 보실 텐데요. 그 차보다 저는 알티마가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에 반해 가격대가 여러분들 일단 사백이십이라는 거는 어 어떻게 보면 정말 저렴하다고 좀 설명을 드려봐요. 그러니까 에이치지 라인업 때 예를 들어서 사백만 원대 떨어졌다고 하면 저는 키로수 한 삼십만 킬로 이상 예상을 해보고요. 뭐 차가 거의 뒹굴렀거나 거의 대파차 수준이어야만 가능한 금액인데, 오늘 얘는 어, 뒤쪽에 이제 이렇게 판금이랑 교환 들어가면서 물론 사고차는 맞죠. 예, 그런, 그렇지만 저는 주행상 별 지장이 없을 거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준비를 했는데요. 그에 반해서 오늘도 얘도 한 오백만 원대까지도 사실 팔아도 될 정도의 컨디션이에요. 근데 오늘 금액 확 낮췄죠. 사백이십만 원. 그러니까 사백만 원 초반대에 이렇게 준대형급 아주 고장도 나지 않는 좋은 차는 여러분들 알티마. 어, 오늘 제가 준비한 알티마 이 차량 뿐일 겁니다. 자, 오늘 준비한 컬러는 다들 좋아하시는 이제 이렇게 어, 그레이 계열 사용을 하고 있고요. 양쪽에 또 헤드라이트는 다 엘이디죠. 그러니까 전방 센서 안개등까지 앞쪽에 다 올라가져 있고, 디자인도 이제 준신형 모델이기 때문에 얘가 지금 판매되고 있는 게 평균 육백만 원에서 거의 구백만 원대까지 판매가 되고 있는 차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 전 버전이 뭐 지금 삼백만 원대에서 왔다 갔다 해서 판매가 되고 있죠. 그래서 거의 사백이십만 원이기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 거의 전 버전 가격이라고 어, 차이가 없다라고 좀 설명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앞쪽에 타이어 보여주시면 타이어 잔유량 좋습니다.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어, 휠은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는 있다라고 좀 설명을 드려보고, 어, 또 위쪽에는 썬루프까지도 올라가져 있네요. 그래서 썬루프 대부분 안 들어가 있는 모델들도 있고, 뭐 디스플레이도 이제 이렇게, 어, 내비게이션까지도, 어, 적용된 디스플레이도 올라가져 있고, 뭐 열선 핸들, 뭐, 뭐 크루즈, 열, 뭐 열선 시트 다 올라가져 있죠. 그래서 전반적인 외관 도장 상태도 깔끔하고, 예, 뒤쪽도 잔유량 좋은데, 그래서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당장 교환할 필요도 없을 것 같고 타이어 상태도 좋습니다. 그래서 자, 후면부로 오시면은요, 이제 리어 램프도 이렇게 약간 투명식으로 잘 나왔고, 아래쪽에 이렇게 스포티하게, 예, 듀얼 머플러 올라가면서 스포티한 세단 컨셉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트렁크 상태 보여주시면 트렁크 뭐 정말 넓습니다. 아주 넓게 좀 잘 빠져 있고, 아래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까지, 스페어 타이어까지, 어, 확인해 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러니까 무엇보다도 오늘 일단 금액이 여러분들 일단 사백이십만 원에 가능한 알티마는 여러분들 처음 보실 거라고 예상을 해보고요. 사실 키로수가 큰 의미가 없는 차, 예, 그러니까 그 정도로 내구성 너무 좋은데 어떤 차랑 비교를 하셔도 가격 경쟁력 너무 있고, 어, 차 타보시면 만족스러우실 겁니다. 그래서 차를 내가 샀을 때 만족스럽냐, 혹은 좀 잘못 선택했냐, 어, 차 사자마자 느낌이 오는데요. 얘는 일단 가격대가 사백이십만 원, 그러니까 어떻게 비교를 해봐도, 예, 정말 저렴합니다. 탁송거래 가능합니다. 자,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이 이제 실내에 들어왔고요. 와, 뭐 엔진 소음 상태는 당연히 좋을 거고, 사운드, 보스 사운드, 아틀란 내비, 썬루프. 여기서 조금 더 깎아달라고 말씀하시면 약간 양심이 <laughs> 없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자, 윈도우 버튼 올라가져 있고요.
안전을 위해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
예, 이렇게 시트는 기본 전동, 예, 전동 시트라고 보시면 되고, 핸들 이제 이렇게, 예, 열선 핸들, 브이디씨 기능, 트렁크 버튼, 그리고 예, 이렇게 전동 접이 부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검침 등이 부과됩니다.
자, 핸들 보여주시면은 이제 우측에는 크루즈 기능, 왼쪽에는 이제 볼륨 버튼 올라가져 있고요. 아래쪽에 사이드는 풋브레이크, 풋브레이크 방식을 사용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위쪽에는요, 상단에는 썬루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일 열, 이 열 시트 상태 깔끔합니다. 여러분들 시트 상태 마음에 드실 거라고 예상해 보고요. 위쪽에는 이제 블랙박스 기능, 하이패스 기능까지도 다 작업해 두셨습니다. 어, 디스플레이 보여주시면, 네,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올라가져 있고요. 버튼 시동 포함해서 양쪽에 이렇게 볼륨 에어컨 버튼 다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쪽에 컵홀더 양쪽으로 열선, 열선 핸들, 열선 시트, 예, 참고해 봐 주시면 좋겠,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정말, 예, 이렇게 전국 아님 세계 최저가일 겁니다. 요렇게 싼 차는 어, 잘 나오지가 않죠. 그래서 자, 사고도 다행히도 뒤쪽에 났기 때문에요. 주행상 전혀, 어, 저는 큰 의미를 두지 않는다고 좀 설명드려보고 싶고요. 사백이십만 원 알티마 함께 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는 닛산의 알티마입니다. 사백이십만 원 전액 할부 탁송거래 다 가능함, 다 가능하고요. 그 밖에 문의사항은 저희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썸타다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썸타다 진대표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일단 자, 수입산 에스유브이인데요. 어, 여러분 연식 키로수가 미쳤습니다. 일단 십팔 년에 육만 킬로대, 예, 아주 깔끔한 녀석이고요. 이 차량은 단언컨대 이거 일 등입니다. 연비, 연비가 어, 거의 이십 킬로미터 이상 뽑을 수 있는 차량이고요. 게다가 오늘 준비한 라인업이 십팔 년식이기 때문에요. 준신형 페이스리프트 거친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어, 중형급 에스유브이의 끝판왕이죠. 자, 푸조입니다. 푸조인데요. 오늘은요, 천만 원에 십팔 년식 푸조가 가능하다. 예. 페이스리프트 되기 전에 십칠 년식 금액도 천만 원이 넘어가더라고요. 오늘 페리 됐는데요. 그냥 페리 전 가격으로 한번 드릴, 드려볼 예정입니다. 푸조의 이공공팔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준비한 차량요, 장점 정말 많습니다. 여러분들 뭐 사실 차량 고르실 때는요, 어, 여러 가지 보시지만 일단 신형 모델 굉장히 좋아들 하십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푸조 이공공팔 일단 페이스리프트 거쳤고요. 연식 십팔 년에 육만 킬로, 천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예, 그래서 천만 원에서 조금 더 받긴 할 건데 지금 뭐 십칠 년식 같은 경우에도 천만 원이 훌쩍 넘어요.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늘, 예, 어떻습니까? 등급도 아주, 어, 인기 좋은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으니까요. 내가 연비를 굉장히 좀 중요하게 생각한다. 그리고 내가 에스유브이를 중형급 보고 있는데 어, 마땅히 이렇게 국산 에스유브이도 가격이 좀 마음에 안 들고, 예, 이렇게 수입차 봤더니 좀 많이 비싸. 푸조 선택하시면 정말 좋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자, 최초 등록 이천십팔 년 팔월 달에 등록했고요. 주행거리는 육만 이천 킬로미터입니다. 자, 사고 유무에 있어서는요, 완전 무사고인 차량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푸조 이공공팔 일 점 육 블루 에이치디아이 알리르 그립 컨트롤 등급의 차량입니다. 오늘 파격적인 금액을 준비했으니까요. 지금부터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준비한 게 푸조의 신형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뭐 일단 여러분들, 예, 푸조라는 브랜드 다들, 어, 호불호는 좀 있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디자인이 좀 독특하고요. 어, 그리고 연비가 진짜 잘 나와요. 그래서 어, 나 좀 주행거리 많고 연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푸조 차량 경험해 보시는 것을 먼저 추천을 드려보고요. 게다가 오늘은요, 연식이 뭐 십사, 십오 뭐 이런 게 아니에요. 예, 오늘은 십팔 년식입니다. 육만 킬로라는 거. 예. 게다가 딱 십팔 년식에 이게 페리가 들어갔단 말이죠. 그러면 가격대가 천만 원이 훨씬 더 훌쩍 넘게도 받을 수가 있지만 오늘은 그냥 천이십만 원에 한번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이십만 원에 푸조 준비했고요. 이공공팔 신형 모델. 자, 전면부 모습 보여주시면 지금 이게 외관 바디 컬러가, 어, 되게 멋있어요. 그러니까 요게 약간 좀 진한 그, 아, 진한 실버 색상 혹은 약간 연한 그레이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실버 색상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 되게 고급스러워요. 약간 이렇게 표현하면 그렇지만 이 포르쉐에 들어가는 약간 이 좀 다크한 실버 색상이 있는데 그 색상이랑 좀, 좀 비슷한 것 같아서 사실 우리가 왜 실버 컬러를 왜 안 좋아하냐면 약간 좀 무난하고, 어, 약간 컬러감이 좀 떨어진다. 대신에 뭐 관리는 편하긴 하지만 그래서 좀 선호들 안 하시는데 얘는요 달라요. 예, 얘는 정말 실물을 보시면 어? 차 색깔 되게 매력적인데 뭔가 밋밋하지도 않으면서도 스타일리시하고, 그리고 외관이 이제 신형으로도 변경이 되면서 그릴도 싹 바뀌었고요. 헤드라이트 부분도 거의 신형의 느낌 나죠. 예, 너무 멋있습니다. 아주 안개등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등급 자체도 이제 이렇게, 예, 중간 등급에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휠도, 어, 아주 이렇게 좀 스타일리시하게 올라가져 있고요. 타이어는 또 마제스티 타이어네요. 예. 한 오십 퍼센트 남아있네요. 위쪽에는 이제 이렇게, 예, roof rack하고 moonroof도 적용이 되어 있고, 이제 시트는 이제 실내는 이제 블랙, 예, 블랙 인테리어를 사용하고요. 그래서 잠시 후에, 어, 옵션 같은 거 좀 설명을 드리고, 공간 자체도 좀 잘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뒤쪽 뭐 의자를 좀 많이 좀 뒤로 젖혀놨는데 뒷좌석 공간도 생각보다 좀 잘 빠진, 어, 모델이라고 좀 보시면 되고요. 뒤쪽 타이어는 전혀 더 좋은데요. 한 칠십 퍼센트 이상, 어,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자, 푸조의 이공공팔 신형 모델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은 예, 항상 신형의 모델들을 구형의 금액으로 가져가시는 걸 좋아들 하시기 때문에 예, 사실 예, 차량 준비할 때 신경 굉장히 좀 많이 쓴다라는 점 <laughs> 생색은 아니고요. 아무튼 알아봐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뒤쪽에 이제 이렇게 예, 수납 공간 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육 대 사, 육 대 사 폴딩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차량을 선택하실 때 신형 모델 좋아들 하실 거고요. 연비 너무 좋고요. 에스유브이입니다. 중형급 에스유브이에서 부담 없는 사이즈로 운전하기도 굉장히 좋은 어, 그런 모델인데 천이십만 원이라는 거, 수입산이라는 거. 예, 그래서 사실 십칠 년식 모델을 갖고 왔으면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 못 드리는데요. 십팔 년식인데 가격이 천이십이라는 거는 여러분들 저 자신 있습니다. 예. 자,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이 이제 또 실내에 들어왔고요. 핸들이 아주 이렇게 스타일리시하게 올라가져 있고요. 어, 계기판에 육만 이천 킬로미터, 예, 주행거리 너무 좋죠. 그래서 이제 도어 쪽에는 윈도우 버튼 올라가져 있고요. 전동 접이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시트는 수동이네요. 예, 수동 시트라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방 센서 버튼, 에코 버튼 있습니다. 핸들 보여주시면은 이제 이렇게 왼쪽에는 어, 볼륨, 아래쪽에는 paddle shift 기능까지도 어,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를 보여주시면은요, 어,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위쪽에 이렇게 에, 문루프 어, 아주 시원하게 올라가 있습니다. 어, 위쪽에는 이제 이렇게 블랙박스 기능 올라가져 있고요. 자, 디스플레이 보여주시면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뭐 에어컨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오고요. 그리고 공조기 버튼 어, 아래쪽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눈길, 빗길 이런 식으로 어, 세팅해서 주행타임 모드 설정하실 수가 있고요. 열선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아래쪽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푸조 이공공팔 신형 모델입니다. 육만 킬로미터 타고 오늘 천이십에 준비했고요. 어, 아마 가격, 차량 상태 두 개 다 마음에, 마음에 드실 거라고 예상하면서 푸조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푸조의 이공공팔입니다. 아, 천이십만 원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고요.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썸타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썸타 진대표입니다. 아, 저희는 뭐 늘 항상 도이치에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참 편안하게 오시면 전화 주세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수입산 중형급 에스유브이 준비했고요. 오늘은 휘발유 모델, 게다가 사륜구동까지도 올라가고, 사실 이 차량 입고되면 입고되는 동시에 사실 정말 빠른 판매됐던 모델이거든요. 근데 가격이 좀 안 빠져가지고 아, 좀 안 빠질까 했었는데 오늘 가격 확실히 빠졌네요. 신차급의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닛산의 엑스트레일 모델 준비했습니다. 엑스트레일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일본의 대표적인 명차예요. 이 닛산 엑스트레일인데요. 에스유브이 모델, 그리고 사륜 포함되어 있고 가솔린 연료. 그러니까 나는 휘발유를 고집하고 사륜 꼭 들어가야 돼 하셨던 분들은 모델들 보시면 마땅히 없는데요. 이 일본의 엑스트레일이라는 모델 딱 보시면 거의 원하시는 조건은 거의 다 부합시키는 그런 모델이고요. 가격이 예전에는 이천만 원 거의 중반대 형성되어 있어갖고 사실 신차급 대비해서 저렴하긴 하지만 그래도 가격도 안 빠지나 보셨던 분들 오늘 가격 확실히 빼서 갖고 왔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차량의 프로필 먼저 보여드릴게요. 최초 등록은요, 이천십구 년 유월 달에 등록을 한 모델이고요. 이천십팔 년식 역각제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현재 사만 구천 킬로미터로 아주 짧은 키로수 유지 중에 있고요. 당연히 오일류에서 누유 없고요. 사고도 완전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닛산의 엑스트레일이고요. 이 점 오 포더블유디 등급의 차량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금액 이천칠십만 원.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거의 대부분 이 차량들은 이천삼백, 이천사백만 원대 이 프로필에 가져가셨는데요. 오늘은 그냥 이천칠십만 원 금액 확 뺐습니다. 엑스트레일 지금부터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차가 생각보다 크고요. 멋있어요. 그리고 오늘 준비한 거의 프로필 자체가 거의 신차급의 연식 프로필이기 때문에 이 차를 한번 구매를 하시면 앞으로 최소 짧게는 오 년에서 십 년까지도 거뜬하게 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면부 모습 보여주시면요. 앞쪽 디자인 멋있어요. 그러니까 닛산의 이렇게 알티마 디자인을 약간 이렇게 패밀리 룩을 사용한 듯한, 어, 전면부 디자인이고요. 양쪽에는 기본 순정 엘이디 헤드램프 다 포함이 되어 있고 아래쪽 안개등 어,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외관 컬러는 이렇게 실버 색상인데 생각보다, 어, 무난하지가 않고 약간 좀 멋스러운 느낌도 납니다. 자, 그리고 휠도 이렇게 보여주시면 휠도 이렇게 좀 스타일리시하게, 어, 휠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앞쪽 타이어 잔여량 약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어, 남아 있고요. 탑에는 썬루프도 올라가져 있고 아래쪽에는 사이드 스텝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고 사이드 미러 쪽에는 이렇게 램프도 하나 또 적용이 되어 있고요. 실내도 이렇게 검정색 인테리어 정말 깔끔하고 가죽 시트 상태 너무 좋죠. 그래서 뭐 일본 차량들은 사실 뭐 장점이야, 어, 다들 아시겠지만 에스유브이가 거의 대부분 다 가솔린 연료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뭐 엔진 구동은 이저 이 점 오 모델, 삼 점 오 모델 많이 사용을 하고 게다가 사륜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사실 요즘에는 에스유브이가 지금 국산 차량들도 마찬가지지만 디젤 모델들보다 이제 휘발유 모델들이 판매량이 점점 늘어나죠. 그래서 에스유브이 휘발유를 많이 알아보실 텐데요. 아마 이 차량이 지금 신차급에서는 가장 적합한 어, 모델로 좀 요즘 좀 뜨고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 뒤쪽에는 이제 이렇게 어, 가죽 시트 상태 보여주시면 깔끔하고요. 그리고 공간 자체도 정말 넓게 빠져 있고 위쪽에 또 파노라마 타입의 어, 썬루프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뒤쪽 타이어 잔유량 한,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뒤쪽에 휠도 보여주시면 휠 상태 정말 깔끔합니다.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하셨고. 자, 엑스트레일 후면부 모습입니다. 자, 전반적으로 에스유브이가 갖춰야 할 디자인 좀 탄탄해 보이고, 어, 디자인도 참 좋고요. 뒤쪽에 이제 엑스트레일 이렇게 위쪽에 에스엘 이렇게 에이더블유디 레터링 올라가져 있고요. 자, 전동 트렁크 기본적으로 올라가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뒤쪽에 수납 공간도 아래쪽 이렇게 위쪽으로 좀 나눠져 있고요. 어, 이 열 같은 경우에도 육 대 사 폴딩, 폴딩 부분 다 가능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동 또 안 올라오면 좀 섭섭하잖아요. 자, 수입산 이 중형급 에스유브이인 엑스트레일 지금 보고 계시고요. 금액 이천칠십만 원으로 사실 확실히 시세보다 빠진 금액 느끼실 수가 있는 모델이고요. 연식 프로필 너무 짧아요. 거의 신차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에 이렇게 실내에 들어왔고요. 옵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 뭐 메모리 기능, 그리고 스마트 크루즈 기능, 차간거리까지도 조절되는 크루즈 기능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먼저 이렇게 도어 쪽에는 윈도우 버튼 올라가져 있는 모델이고요. 메모리 기능, 시트까지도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트는 기본 전동 시트, 전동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핸들 왼쪽 아래쪽에는 이제 브이디씨 기능서부터 트렁크 주유구 버튼, 자, 그리고 열선 핸들, 그리고 사륜구동 제어할 수 있는 버튼, 스포츠 모드, 에코 모드, 버튼 굉장히 좀 많죠? 아래쪽에는 풋브레이크 방식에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핸들은 약간 되게 얄쌍하게 이렇게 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립감도 굉장히 좋고요. 운전하기 편하실 것 같습니다. 핸들도 가볍고요. 우측에는 크루즈 기능, 차간거리까지 다 세팅 가능하고요. 왼쪽에는 볼륨 버튼들 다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상단에는요, 차량의 파노라마 타입의 썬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시트 상태 보여주시면 가죽 시트 상태 너무 깔끔하죠. 자, 그리고 아래쪽에는 블랙박스, 블랙박스 기능 올라가져 있고 룸미러 기능 올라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디스플레이는 거의 뭐 한 팔 인치, 구 인치 시원하게 올라갑니다. 아틀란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지원합니다. 엔진 스타트 버튼은 버튼식일 거고요. 양쪽에 이렇게, 어, 에어컨 버튼, 오토 에어컨 올라가져 있고요. 아래쪽에는 열선 시트, 열선 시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차키도 두 개, 두 개 다 이렇게, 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신차급 에스유브이 가솔린 사륜 보셨다. 요만한 차량 없습니다. 금액 정말 시원하게 준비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잘 마음에 드신다면 도이치 전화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닛산의 엑스트레일 오랜만에 준비했고요. 금액 이천칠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자, 전액 할부 탁송거래 다 가능하고요. 그 밖에 문의사항은 대표번호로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썸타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